이천이십오 년이 엊그제 이렇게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이 촛불을 밝혀주신 것 같은데 벌써 삼백육십오 일이 지나서 이천이십육 년 첫 일월 일일이 됐습니다. 작년 한 해 주님 안에서 우리 뚝섬교회에서 귀한 만남을 주셔서 함께 신앙생활 한 것도 감사이고, 또 올 한 해도 일월 일일에 정말 가족보다 더 가까운 관계인 것 같습니다. 이 귀한 시간에 예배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정말 주님 안에서 한 가족, 한 형제요, 한 자매인 우리 성도님들 너무 감사하고, 이천이십육 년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더 건강하시고 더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다 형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한 해 이천이십오 년 교수들이 모여서 매년 그런 연중 행사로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까? 올해의 사자성어. 이천이십오 년에 교수들이 사자성어를 이것으로 정했습니다. 화면을 보여주시면 변동불거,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변할 변, 움직일 동, 아닐 불, 거주할 거. 저 뜻이 뭐냐면 세상이 잠시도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교수들 눈에는 저 네 글자로 정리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일 년 내내 세상은 끊임없이 쉬지 않고 변해왔습니다. 예, 내려주세요. 뒤돌아보면 정치, 경제, 문화, 종교 어디에서도, 어디에서도 이 빠르게 일 년 동안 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하루에 어, 기쁨 중에 하나가 있다면 신문을 보는 거예요. 제가 홍천에 있을 때, 군인교회에 있을 때는 신문을 못 봤습니다. 거기까지 배달을 안 해줘요. 그 신문을 보고 싶었는데 볼 수가 없었어요. 근데 뚝섬교회에 오니까 매일마다 신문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신문이라는 그 활자, 아주 제한된 정보죠. 많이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그 제한된 종이 활자를 통해서도요, 하루하루 볼 때마다 세상이 왜 그렇게 빨리 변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신문 하나만 봐도요, 정말 빛의 속도로 세상은 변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아무리 변한다 할지라도, 변동불거라 할지라도 우리가 거기에 마음을 둘 필요는 없습니다. 세상이 시시각각 변해도 우리가 거기에 맞추거나 거기를 따라갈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가야 할 길과 성도가 가야 할 길은 다릅니다.
똑같이 걷고 똑같이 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방향도 다르고 목적도 다릅니다. 그래서 도착하는 곳도 다릅니다. 똑같이 가는 것 같지만, 똑같이 걸어가는 것 같지만, 똑같이 세상이 변동불가라는 세상 속에 빛의 속도로 걸어가는 것 같지만 그들이 세상에 가는 길과 우리가 가는 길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곳은 땅이 아니죠. 우리는 이 발을 두 발에 땅에 붙여놓고 살고는 있지만 우리가 마음을 또 우리가 눈으로 바라보는 것은 이 땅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는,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며 걸어가고 있고 하늘을 바라보며 우리 마음과 뜻이 하나님의 있는 곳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땅을 바라보는 사람은 흙으로 돌아갈 것이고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신 곳 천국에 이를 것입니다. 똑같이 걸어가고 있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는 눈과 귀, 우리의 마음과 발걸음은 세상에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맞추고 말씀에 맞추고 십자가에 맞추며 살아갈 때 이천이십오 년에 이어서 이천이십육 년에도 어김없이 우리의 삶은 말씀으로 충만하고 은혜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땅을 바라보지 마시고 세상을 바라보지 마시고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과 십자가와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는 송구영신 이 예배 가운데 우리가 세 가지 하나님 앞에 이 마음을 품었으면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길 원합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말씀을 보여주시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치렀는데 이스라엘이 이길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블레셋을 이긴 그곳에 사무엘이 감사한 마음으로 돌을 세우고 그 돌에 에벤에셀이라고 이름을 지어놓습니다. 그 뜻이 여호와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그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돌을 세웠습니다. 앞에 보시면 우리도 현수막이 있어요. 제 마음 같아서는 저 정도만한 돌을 세웠으면 좋겠는데 돌이 워낙 비싸서 현수막으로 했습니다. 우리 뚝섬교회도요, 지난 육십 년 동안 하나님이 에벤에셀 하셔서 오늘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육십 주년 에벤에셀 하나님. 그래서 현수막을 저렇게 우리 이소연 집사님이 멋있게 디자인을 해주셔서 저렇게 걸어놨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도요, 사무엘처럼 에벤에셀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돌을 쌓고 제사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지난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이 에벤에셀 하셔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 감사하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지난 한 해 나 혼자 살아온 것 같고 내 힘으로 살아온 것 같고 내 지혜와 지식과 능력으로 살아온 것 같지만 그렇지 않죠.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 중에 그 누구도 나 혼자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에벤에셀 은혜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셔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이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 앞에 나의 능력과 의로움과 공의는 하나도 없습니다. 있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에벤에셀의 은혜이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주셔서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에벤에셀 오늘까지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은 우리와 에벤에셀 하셔서 우리 모두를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주셨습니다. 동일하게 이천이십육 년 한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에벤에셀 하실 것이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도 어김없이 우리는 뚝섬교회, 우리 신앙 공동체는, 이 믿음의 가족들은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전 것은 버리고 새 것을 취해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 가사 중에 이게 있어요. 한번 화면을 보여주시면, 다 같이 노래 부르기는 좀 어색한 시간이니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이 노래 가사인데 꼭 찬양의 가사 같아요. 지나간 것은 그냥 지나간 것에 더 이상의 의미가 없는 거죠. 지나간 것을 뭐하러 우리가 붙잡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지나간 것은요, 과거는 과거로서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에게 의미를 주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지나갔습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의미를 주지 않아요. 지나간 것으로 의미를 놔두시고 이천이십육 년 새롭게 주시는 이 한 해를 우리가 새로운 꿈을 꾸고 새로운 비전을 품고 새로운 목표를 두고 에벤에셀 하나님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올 한 해 우리 다 같이 가길 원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로 우리가 감사로 영광 올려드릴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 한 해를 시작하는 이 시간에, 이 예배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고 청년들은 예언을 하는 이 놀라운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가 우리 뚝섬교회 올 한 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 내가 뭘 가진 게 없는 사람? 내가 육신이 불편한 사람? 그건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가장 불행한 사람은 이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 벌써 보여주시면 안 되는데, 과거의 불행에 갇혀있는 사람. 과거의 불행에 갇혀 있으면요, 현재도 없고 미래도 없어요. 과거에 갇혀 있는데 어떻게 미래를 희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제 사진 보여줘 보세요. 고대 로마의 시인입니다. 건투스, 호라티우스, 플라투스. 이름도 이상하죠? 네, 플라투쿠스. 기원 전 사람입니다. 그런데 저 사람이 쓴 시가 있어요. 근데 그 시 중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모든 불행 중에서 최대의 불행은 옛날에 행복했던 것이다. 어쩌면 저렇게 시를 잘 썼을까요? 옛날에 행복했던 것이요, 지금 나에게 불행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바꿀 수도 없는 과거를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요, 미래는 없습니다. 내가 왕년에는 이랬다. 우리가 옛날에는 이랬다. 우리 뚝섬교회가 과거에는 이랬다. 과거에는 행복했지만 거기에 갇혀버리면 그 행복이요, 지금 나에게는 불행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앞을 나아갈 수가 없어요. 지나간 것은 진짜 지나간 대로 그냥 의미를 두면 되는 것이죠. 사람에게는 일생에 세 권의 책을 쓴다고 합니다. 제일 권은 과거라는 책입니다. 과거라는 책. 이 과거라는 책은 이미 다 써진 거예요. 수정도 안 되고 고칠 수도 없어요. 이미 완성된 책이기 때문에 이 책은 그냥 책꽂이만 두고 가끔 과거가 생각나면 꺼내서 보는 책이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이 권은 현재라는 책입니다. 이 현재라는 책은 지금 나의 생각, 느낌, 감정, 행동, 언어 하나하나를 지금 계속 쓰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 드리고 있는 이 시간에도 우리는 현재라는 책을 쓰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책은 제삼 권은 미래라는 책입니다. 그런데 이 책은 아직 우리가 쓰지도 못하고 그리지도 못하는 책이에요. 내 손에 아직 없는 책입니다. 그래서 한, 한 사람의 평생에 일생에 세 권을 쓰는데 과거라는 책, 현재라는 책, 미래라는 책을 쓰는데 이 세 권의 책 중에서 가장 중요한 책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책. 완성된 책이라 수정도 못하는 과거의 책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아직 다가오지도 않는 미래에 쓰지도 못하고 그리지도 못하는 이 미래의 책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오늘 내 생각과 느낌과 감정과 행동과 언어를 지금 이 시간에 쓰고 있는 현재라는 책이 중요할까요? 과거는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미래는 쓸 수도 없어요. 지금 현재, 오늘 이 시간을 우리가 최선을 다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최고의 인생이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공동번역 성경을 번역했던 목사님이고 교수였던 곽노순이라는 분이 그대 삶의 먼동이 트는 날에라는 책에 이런 대목을 기록했습니다. 화면을 보여주시면 대신 한번 읽겠습니다. 과거는 잘했건 못했건 이미 지나가 버리고 지금 없는 것이다.
잘했으면 한번 자축하고 지워버릴 일이요, 잘못했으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한번 명심하고 불에 태워버릴 일이다. 앞으로 또 앞으로 나아가야 하기에 인생의 여정에 어떠한 집착도 금기이다. 바람에 몰려가는 구름을 보고 이 지혜를 받아들이라. 오늘 본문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성경도 말씀합니다. 이전 것은요 다 지나갔습니다. 지나간 거 우리가 붙잡아 봐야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 날을 주셨고 새 인생을 주셨고 새로운 기회를 주셨습니다. 과거의 불행에 얽매이지 마시고 과거는 다 흘러보내시고 이천이십오 년 슬펐던 일, 우울했던 일, 아팠던 일, 오해받았던 일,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리시고, 우리가 화장실 가서 변기 내리면 아쉬워하는 사람 없잖아요. 변기 내리듯이 다 흘러보내시고 다 잊어버리시고 새로운 주신 이 시간과 이 새해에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로 가득 채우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 말씀 놔둬보세요. 구약 성경에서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전 일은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은 생각도 하지 말랍니다. 과거는 과거예요. 기억도 하지 말고 생각도 하지 말랍니다. 제 얘기가 아니잖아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새 날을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새 일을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과거의 상처를 붙잡고 있으면 새 일을 이루실 수가 없어요. 과거의 모든 상처들을, 아픔들을 다 흘러보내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새 일을, 그 새 축복을 가득 채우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팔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죠. 예수님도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십 년 동안 모세에게 사십 년 내내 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우리를 이집트로 돌려보내 주십시오. 그들은 모세에게 한 가지만 요구했어요. 과거에 집착했어요. 과거를 그리워했습니다. 그래서 자꾸 모세에게 우리를 왜 자꾸 이곳에 끌고 와서 우리를 죽게 만드느냐? 우리를 다시 이집트로 돌려보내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과거에 붙잡혀 있었습니다. 그 노예 생활, 그 노예 생활, 종의 생활, 그거를 그리워해서 모세에게 계속 요구했습니다. 우리를 이집트로 돌려보내달라. 노예로 다시 돌려보내달라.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이전 일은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은 생각도 하지 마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 과거는 다 잊어버리시고 새롭게 주신 이 새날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새로운 은혜를 기대하시고 그 축복으로 충만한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오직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간음한 여인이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잡혀옵니다. 그 간음한 여인을 예수님 앞에 세우고 시험을 하죠. 이 여자를 율법으로 보았을 땐 돌에 던져 죽여야 되는데 예수님, 선생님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은 예수님에게 물어보고 말 상황이 아닙니다. 간음했어요. 율법, 유대인의 법으로는 이 간음한 여인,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죠? 돌에 던져야 돼요. 돌을 던져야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돌을 던지는 게 율법이고 유대인의 사회에 그게 질서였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정해졌어요. 율법대로 돌을 던져라. 그게 정답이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 유대 남자가 모압 여자와 간음을 합니다. 그것을 제사장 비느하스가 알게 돼요. 그 비느하스가 어떤 일을 합니까? 창을 가지고 가서 그 천막에 들어가서 남자의 등을 뚫고 여자의 배를 뚫어서 그 자리에서 두 사람을 죽입니다. 그게 율법이에요. 간음한 여인, 예수님 앞에 끌고 나온 이 여인은 예수님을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겠습니까? 돌에 던져라. 그게 율법에 맞는 대답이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되묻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돌을 던져라.
너희 중에 죄가 없다면, 너희 중에 백 퍼센트 순결한 사람이 있다면 돌을 던져라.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백 퍼센트 순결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감히 누가 누구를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다 떠납니다. 여자 한 사람만 남아요. 여자 한 사람만 남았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팔 장 십 절과 십일 절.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님은요, 그 여인의 죄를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여인은 누가 봐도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모세 율법대로 한다면, 그 당시 유대인들의 사회 질서로 한다면 이 여인은 돌에 맞아 죽어야 정상입니다. 그게 답이에요. 그러나 이 여자가 그 죄를 지었음에도 예수님 앞에 끌려 나왔습니다. 이유가 어찌됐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아주 고약한 목적으로 예수님 앞에 끌고 왔지만 중요한 것은 이 간음한 여자가 예수님 앞에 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끌고 왔었다는 것이죠. 여기에 이 여인의 삶에 기적이 나타났던 것이죠. 아무리 큰 죄를 지었어도 사회 기준으로 돌에 맞아 죽을 만큼 큰 죄를 지었어도요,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예수님은 그 죄를 정죄하지 않으셨어요. 돌에 맞아 죽어야 할 이 여인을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사람들은 돌에 돌을 던져서 이 여인을 정죄했지만 예수님은 정죄하지 않으셨고 죽어야 할 인생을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는 자, 예수님 앞에 서 있는 자가 정죄받지 않고 죽어야 할 상황 가운데서 생명을 얻는 그런 은혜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 놔둬보세요. 자, 오늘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는 이 간음한 여인의 삶을 한번 저 말씀에 그대로 한번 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여인의 삶이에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님 앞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이전에 어떤 죄를 지었어도, 돌에 맞고 창에 찔릴 만한 그런 죄를 지었어도 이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새 것으로, 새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 우리는 새롭게 변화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내려주세요. 우리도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생각해 보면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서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 저도요, 만약에 죄가 보인다면, 우리 성도님 눈에 제가 지은 죄가 보인다면은요, 저는 부끄러워서 감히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 간음한 여인처럼 큰 죄를 지으며 살았습니다. 우리가 들키지 않았을 뿐이고 감추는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감추며 살아갈 뿐이지, 우리도 이 간음한 여인처럼 큰 죄를 지으며 살았고 우리는 완벽하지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정죄받기도 하고 때로는 오해도 받기도 하고 그래서 돌을 맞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오면, 예수님 앞에 서게 되면 그 모든 죄를, 사람은 돌을 던지며 정죄했을 수는 있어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죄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나는 죄를 짓지 않고 살, 살겠습니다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올 한 해 우리가 죄를 지어도, 어떤 죄를 지었어도 우리가 그곳에서 머물지 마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서서 회개하고 기도했을 때 우리의 죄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용서해 주시고 죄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우리가 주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 앞에 서 있을 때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될 것이고 정죄가 아니라 용서를 받으며 생명의 은혜로 충만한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 아쉬움도 있죠. 아픔도 있고 상처도 있고 아직 풀리지 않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 지나간 것은 다 지나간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말씀하시잖아요. 생각도 하지 마라. 기억도 하지 마라. 지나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주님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새 힘과 새 능력과 새 권능을 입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가정이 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기업과 사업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에벤에셀 육십 년을 인도하신 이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뚝섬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